대구 달서구는 3월부터 모든 구민이 자전거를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사고 발생 시 비용 부담을 지원하고자 달서구민 자전거 안심보험을 가입했습니다. 달서구민 자전거 안심보험은 자전거 이용 중 사고가 발생한 경우 진단 및 입원 위로금, 후유장애, 사망, 벌금 등을 지원합니다. 이는 구민의 자전거 이용 활성화를 위한 환경을 조성을 위해 3월 1일부터 시행 중입니다. 대상자는 등록 외국인을 포함한 달서구에 주민등록이 된 구민으로 별도 절차 없이 자동으로 가입되고 달서구 외의 타 지역에서 사고 발생 시에도 보장되며 보장기간은 1년이고 매년 갱신 예정입니다. 보장 내역은 진단위로금, 입원위로금, 후유장애, 사망, 벌금 등이며 벌금 외에는 다른 보험과 중복 보상이 가능합니다. 이태훈 달서구청장은 달서구민 자전거 안심보험 가입을 통해 구민들이 좀 더 안심하고 자전거를 이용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